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난화 이야기, 무지개 블루의 데이터를 본 거북도사는 무지개 블루를 재단 내에 격리하기 위해 극장으로 향한다. 그렇게 으스스한 분위기의 극장에서 무지개 블루를 찾은 거북도사는 순간 당황해 도망치지만 박사의 말을 듣고 침착하게 상자에 숨어 위기를 모면한다. 그 후 초록색, 오렌지, 보라색, 파란색 무지개 블럭을 모두 찾아내 무지개 블루가 잠시 멈췄을 때 박사가 만든 무지개 블루 전용 괴물 제압용 특별 상자로 상자 안에 가두어 끝내 안전하게 무지개 블루를 SCP 재단 내에 격리하는 데 성공한다. 박사! 박사! 그래 거북도사. 무지개 괴물 블루를 SCP 재단으로 데려오느라 정말 고생 많았어. 다행히 극장에 가기 전 재단에 들려서 너가 만든 발명품 무지개 블루 전용 괴물 제압용 특별 상자를 이용하니까 쉽게 SCP 재단으로 데려올 수 있었어. 우우우, 내 발명품이 잘 통했다니 그거 정말 다행이군. 그렇다면 거북도사, 한번 무지개 괴물 블루의 추가 데이터를 수집해보자고. 무지개 블루의 추가 데이터? 어떤 추가 데이터를 수집할 건데 박사? 그건 바로 무지개 괴물 블루와 닮은 괴물들. 무지개 괴물 블루랑 닮은 괴물들이라면 설마. 그래 거북도사, 너의 예상대로 코스튬맨과 파피 플레이타임의 허기워기. 우리 SCP 재단 내에 무지개 블루도 격리하는데 성공했으니 파란색 괴물들의 전투 데이터 수집을 진행하지 않으면 섭섭하지. 오, 과연 무지개 블루, 코스튬맨, 허기워기 중에 누가 최강의 파란색 괴물일까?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 지금 당장 괴물 촬영용 카메라 들고 데이터 수집하러 다녀올게 박사. 우우우, 꼬부기 요원들도 한번 누가 최강의 파란색 괴물일지 예상해보라고. 좋았어. 그러면은 무지개 블루가 첫 번째로 싸우게 될 파란색 괴물은? 오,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1의 보스 허기워기. 과연 허기워기가 무지개 괴물 블루를 이길 수 있을까 박사? 우우우, 거북도사, 괴물들의 배틀은 두 눈으로 끝까지 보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른다고. 무지개 괴물 블루가 허기워기를 보고 침을 엄청 흘리고 있어. 허기워기도 날카로운 이빨을 드러내면서 무지개 블루랑 싸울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오! 무지개 블루가 허기워기한테 엄청 빠른 속도로 뛰어가서 어라? 젤리 같은 손으로 강력한 펀치 공격을 하더니 순식간에 허기워기를 제압해버렸어. 아니, 무지개 블루 허기워기를 생각보다 너무 쉽게 제압했잖아? 그러면 다음 파란색 괴물은? 오, 다음 파란색 괴물은 세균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인형탈 괴물. 코스튬맨은 머리를 수집하는 거를 좋아한다고 하는데 과연 무지개 괴물 블루의 머리도 수집할 수 있을까?
오, 무지개 괴물 블루가 이번에도 엄청 빠르게 뛰어가서 어라? 방금 뭐야? 순식간에 양팔로 내려 찍더니 한 손에 코스튬맨을 들고 jump scare 공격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 아니, 무지개 괴물 블루 jump scare 공격까지 가지고 있는 괴물이었잖아? 오호라, 무지개 괴물 블루, 인형탈 괴물 코스튬맨도 한방에 제압할 수 있는 강력한 jump scare 기술을 가지고 있었군. 그렇다면 거북도사, 불사의 몸인 너가 한번 무지개 괴물 블루의 jump scare 공격을 당해보는 게 어떨까? 어? 무지개 괴물 블루의 jump scare 공격? 아무리 내가 불사의 몸이어도 그건 조금 무서운데. 그래도 오케이, 알았어 박사. 내가 한번 무지개 괴물 블루한테 jump scare 공격을 당해볼게. 무지개 괴물 블루, 나 여기 있어. 나한테 한번 강력한 jump scare 공격을 해보라고. 무지개 괴물 블루가 다가온다. 이게 무지개 괴물 블루의 jump scare 공격? 박사, 무지개 괴물 블루의 jump scare 공격을 한번 당해봤는데 역시 엄청나게 강력해. 무지개 괴물 블루, 지금까지 데이터를 종합해봤을 때 상당한 전투력을 가지고 있는 괴물인 게 틀림없군. 그렇다면 파란색 괴물은 아니지만 한번 재단 내의 여러 괴물들과의 전투에서도 무지개 괴물 블루가 이길 수 있는지 실험을 진행해볼까? 오, 이번에는 실제 오분가와 무지개 괴물 블루의 배틀? 이거 무지개 괴물 블루가 아무리 강력해도 실제 오분가는 못 이기지 않을까?
아니, 저 파란색 액체 괴물은 뭐야? 저 녀석이랑도 술래잡기를 할 수 있는 건가?
오, 무지개 괴물 블루가 실제 오분가한테 다가가서 엄청난 펀치 공격! 그 다음에 어라? Jump scare 공격으로 순식간에 제압해버렸어. 오호라, 이거 정말 의외의 결과군. 그렇다면 한번 다음 괴물도 무지개 괴물 블루가 제압할 수 있는지 배틀을 진행시켜보자고. 오, 다음 괴물은 아만다 더 어드벤처의 실제 아만다잖아? 과연 실제 아만다랑 무지개 블루가 싸우게 되면 무지개 블루가 다른 괴물들처럼 손쉽게 jump scare 공격으로 제압할 수 있을까? 이거 아만다가 괴물 아만다로 변신해야지 무지개 블루를 제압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무지개 블루가 실제 아만다한테 다가가서 강력한 jump scare 공격!
어라? 아니, 실제 아만다가 무지개 블루의 jump scare 공격을 버텨내고 그 다음 추가로 이어지는 콤보 양팔 내려찍기 공격까지 모두 버텨낸 다음에 무지개 블루를 제압해버렸어. 괴물의 모습이 아니라 인간 모습일 때도 무지개 블루를 제압할 수 있다고? 역시 아만다인 건가? 이럴 수가. 아무리 아만다가 강력하다지만 인간 모습일 때도 무지개 블루를 제압할 수 있다니. 그렇다면 아만다가 괴물이 된다면 더 빠르게 무지개 블루를 제압하겠군. 오, 이번에는 괴물이 된 실제 아만다. 이거 무지개 블루가 처음으로 조금 겁을 먹은 것 같은데 박사? 그런데 설마 괴물 상태일 때는 무지개 블루한테 오히려 제압당하는 거 아니야? 오, 무지개 블루가 어라? 괴물 아만다한테 다가갔는데 괴물 아만다의 레이저빔 공격을 맞고 당황했다가 오, 이어지는 무지개 블루의 jump scare 공격! 하지만 역시 무지개 블루의 jump scare 공격을 가볍게 버텨내고 너무나도 쉽게 제압해버렸어. 그래도 무지개 블루 지금까지 배틀에서 괴물 아만다 빼고는 모두 이겼잖아? 거북도사, 그럼 이제 무지개 블루의 추가 데이터 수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자고. 오케이, 알았어 박사. 휴, 무지개 블루의 전투 데이터까지 수집 성공! 그래 거북도사, 고생 많았으니 이제 그만 집으로 돌아가서 푹 쉬라고. 알았어 박사. 그럼 이제 어디 한번 수집한 무지개 블루의 데이터를 좀 정리해볼까? 아니 그런데 이 데이터는 뭐지? 무지개 괴물 블루 말고 또 다른 무지개 괴물들이 존재하고 있었던 건가? 이거 이 무지개 괴물이라면 어쩌면 무지개 괴물 블루보다 훨씬 강력할지도 모르겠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